안녕하세요, 이꾸소입니다. 다이소에서 신상이 또 나왔습니다. 롤테이프랑 키스컷을 하나에 천 원에, 이런 키스컷이 보통 오천 원에서 비싼 건 팔천 원까지 가는데 하나에 천 원에 대박이죠. 과연 다이소의 천 원짜리 키스컷은 어떤 퀄리티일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롤마스킹 테이프부터 보겠습니다. 좀 놀랐던 게 이 패키지 디자인부터 일반 문구 브랜드에서 파는 것처럼 되게 센스 있고 귀엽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고전스러운 느낌의 옛날 폰트도 요즘 문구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글씨체를 썼고 하단에도 라벨기로 뽑은 듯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나를 감동시켜. 뒤쪽에 이렇게 디자인이 나와 있는데 그냥 딱 봐도 너무 이쁘죠? 몽글몽글하고. 짠! 오, 이쁘다. 네, 예쁩니다. 믿어지십니까? 이게 천 원이라는 게? 제가 오늘 하울하면서 또 똑같은 말을 할 것 같습니다. 절취선은 없고 이렇게 가위로 끊어줘야 되고 파스텔 톤의 무난한 디자인입니다. 안쪽에 이렇게 칼선이 나 있습니다. 어, 이쁘죠? 되게 러블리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모양 칼선도 내주시고 헉, 너무 괜찮은데요? 요즘 다이소에서 메모지나 이런 거 나올 때 좀 획기 돈다 할까? 푸르딩딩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몰라요. 이렇게 볼 땐 괜찮은데 또 다이어리에 붙이면은 그런 느낌이 날 수 있어서 조금 이따가 활용 다꾸를 하면서 한번 볼게요. 모조지 재질이라서 위에다가 글씨를 쓸 수 있습니다. 다음 디자인 볼게요. 이걸 또 두 가지 종류로 냈어. 대박이죠? 다음 거는 요런 디자인. 오, 이것도 이쁘다. 두 번째 거 디자인도 무난하고 예쁘죠? 무난하다는 말밖에는 할 말이 좀 없는 게 진짜 무난해요. 어려운 디자인이 아니고 단순하게 여기저기 붙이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테두리가 블러 처리되어 있는 거 너무 좋다. 나루토 마키 디자인도 있고 하트도 있고. 이거는 일곱 가지가 아니라 여섯 가지네요. 배경지로 붙여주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디자인과 색감은 다꾸 치트키입니다. 다꾸러들은 이걸 왜 사야 하냐면요, 잘라 쓰는 모조지라는 스티커를 이 문구 작가분들이 가끔 파시거든요. 근데 그런 거 두 장에 막 천 원에 팔아. 내가 직접 잘라서 써야 되는데 천 원에 판다고요. 칠십 조각, 육십 조각을 단돈 천 원에. 대박이죠? 재고를 많이 풀어놨을지 모르겠네요. 이거 진짜 좀 약간 대란이 예상되는데. 다음은 한글과 알파벳 키스컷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제가 알파벳 스티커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걸 키스컷으로 내주셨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알파벳이라고 써있는데 한글이에요. 패키지 포장이 잘못됐나봐요. 너무 신기하다. 다이소에서 한글 키스컷을 내는 수준까지 올라오다니. 다꾸러의 심장을 울리는 단어 중에 하나가 키스컷이거든요. 와, 한글 키스컷이야. 미쳤어. 어, 숫자도 있다. 대박이다. 사이즈도 너무 앙증맞고 귀엽네요. 아, 너무 좋아. 어떡해. 다이소 너무 좋아. 자음, 모음, 숫자. 다이소에서 한글 스티커를 내준 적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자음이랑 모음이랑 합치면 좀 안 예쁜 경향이 있긴 했어요. 이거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재질은 살짝 빛나는 유광이고요. 색깔이 여러 가지여가지고 조합하면서 쓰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영지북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숫자 공부터 구까지 한번 붙여봤고요. 되게 조금조금하고 이쁘죠? 숫자가 조금 해가지고 먼슬리에 붙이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글 스티커를 한번 조합해볼까요? 저는 한글 스티커는 자음과 모음 배합이 자연스럽게 이쁜 게 좋은 한글 스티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될까? 이렇게 이꾸소라고 해봤는데 귀여운 것 같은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받침 없는 것들은 웬만하면 이쁩니다. 받침 있는 글씨가 이뻐야지 진짜 이쁜 거거든요. 받침이 있는 글씨도 이 정도면은 자연스러운 편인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안 이상하죠? 천 원에 이 퀄리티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니 진짜 좋은 거죠. 한글 스티커는 어떻게 붙이냐에 따라서 또 다르거든요. 이쁘게 붙이면 이쁘고 이상하게 붙이면 이상한데 저는 한글 스티커를 자주 쓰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네, 여러분들은 잘 쓸 수 있을 거예요. 한글 키스컷 찍먹하고 싶은 분들은 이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알파벳입니다. 아니 저는 다이소에서 알파벳 스티커 내주면 너무너무 좋거든요. 기다렸다고. 안 그래도 지난번에 빈티지 때 한번 내주고 안 내줘가지고 되게 아쉬웠는데 이렇게 키스컷으로 돌아오다니 감동이야. 와 너무 이뻐. 와 패턴이 되게 긴데요 생각보다? 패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쪽은 대문자고 이쪽은 소문자네. 근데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서 조금만 컸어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한글 스티커는 작을수록 이쁜데 알파벳 스티커는 그래도 조금 커야지 예쁘거든요. 조금 아쉬운 게 글씨에 비해 이 투명한 부분이 너무 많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 빼면은 완벽합니다. 근데 알파벳 스티커 붙이는 거 귀찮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와 이게 사이즈가 작으니까 붙일 때 손 아프네. 아 이거 다 붙이기 너무 귀찮아. 이제 요거 에이비씨디만 조금 <laughs> 붙이고 말게요. 죄송합니다. 요런 느낌. 되게 앙증맞고 귀엽죠? 따로 디자인이 들어가 있지 않은 그냥 기본 글씨체여가지고 감성 다꾸부터 귀여운 다꾸 모든 곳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까 한글 스티커랑 같은 재질이고 이렇게 유광입니다. 무광이었으면 더 이뻤을 것 같죠? 다음 키스컷 이게 진짜 이쁠 것 같더라고요. 이게 대박이야. 와 다이소 감다살이다 진짜. 감이 다 살았어. 대박. 무광이다 이거. 어머 어머머머머 너무 이쁜데? 대박 사건. 너무 이쁘다. 만약에 오늘 하울한 것 중에 꼭 사야 한다면 이 별 키스컷을 사야 되네요 여러분. 진짜 이쁜데 이거? 이거는 진짜 다이소 거 아닌 것 같아. 그래 다이소 이거거든. 어머 너무 잘했어. 너무너무너무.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 미쳤다. 진짜 예쁜데? 와 은박에다가 이 별 봐. 이거는 다꾸러가 아닌 사람들도 사야 된다. 이거는 와, 와 너무 이뻐. 기절이야. 여러분 보세요. 헉, 기절 기절. 이런 라인 스티커는 달랑 나눠주기 너무 좋거든요. 마스킹 테이프 대용으로 쓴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와 너무 이쁘다. 대박. 으, 진짜 이쁘죠? 와 이 이쁨이 카메라로 전달이 되고 있습니까? 일단 다 붙여볼게요.
와, 테두리를 블러 처리를 했어. 와, 토마토 디자인도 이거 너무 귀여운데? 근데 이거 예전에 마스킹 테이프로 냈던 디자인 아니에요? 와, 라인 테이프 너무 예쁜데요? 미쳤어. 라인 키스컷 진짜 예쁘죠? 양은 이 정도거든요? 대박이다. 너무 예뻐요, 이거. 이게 감다살인 포인트가 뭐냐면은 얇다는 거예요. 이게 조금만 두툼했으면은 덜 예뻤을 것 같아. 이게 얇아서 예뻐. 다른 디자인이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붙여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진짜 그래, 너무 예쁘죠. 할 말이 없네요, 예쁘다는 말밖엔. 좀 감탄스러웠던 게 이 별 테두리 부분을 블러 처리했다는 거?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쁜데요? 어떡하죠? 네, 사야겠네요. 뭐 이쁘다는 말밖에 따로 할 얘기가 없어가지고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와, 이건 패턴도 기네. 와, 진짜 짱이다. 여러분, 은박이에요, 은박. 제가 왜 자꾸 은박을 강조하냐면은 저희 다꾸 문구판에서 은박이 또 유행이거든요. 요즘 키스컷에 거의 다 은박 들어가 있어요. 근데 다이소에서 이 가격으로 내줬으니까 감탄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 보고 느낀 점을 서술하시오. 저는 진짜 네, 할 말이 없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다이소한테 항상 많은 걸 바라지 않거든요. 디자인 예쁜 거는 바라지 않고 도형이나 뭐 오천 원, 육천 원 주고 사기 돈 아까운 것들, 그런 거를 다이소에서 내줬으면 한다고 계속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거는 진짜 어디든 활용할 수 있고 유행도 없을 것 같아. 계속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다이소 키스컷 하울할 때마다 사람들이 댓글로 입 모아서 하는 말이 데코 스티커를 내줬으면 좋겠다 였거든요. 이거 데코 스티커를 천 원에 이렇게 딱 내주셨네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제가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는 다꾸 유행이 지나고 내 다꾸 스타일이 바뀌어도 그냥 붙이면 이쁠 것 같아. 이런 뽀짝이 우리가 원한 거잖아. 뽀짝이 내달라고 그렇게 얘기했잖아. 요상한 거 내지 말고. 너무 좋아요. 이대로만 해주세요. 지금 문구팀 직원 딱 어디 가지 말고 이 다이소에서 뼈를 묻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당신들이 일을 너무 잘하시거든요. 원래 그냥 브랜드에서 샀으면은 이게 오천 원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천 원에 해주는 거니까 돈이 굳는 거잖아요? 와, 패턴 너무 많고 너무 예뻐. 이건 약간 획기도 없는 것 같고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는 진짜 오, 육천 원에 팔아도 할 말이 없는 디자인이야. 발주 수량을 얼마나 넣길래 천 원에 맞출 수 있는 거냐고. 제가 다이소 하울할 때마다 막 이거 이쁘니까 사세요 사세요 하잖아요? 이거는 진짜 역대급, 그냥 최고. 내가 여태까지 다이소 하울한 것 중에 최고. 이건 진짜 꼭 사야 돼. 안 사면 후회할 거예요, 이거는. 단종되면은 마음이 너무 쓰릴 것 같은 그런 느낌? 아까 그 모조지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고 이거 꼭 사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이거 안 사면 후회한다. 아니, 피스가 진짜 엄청 많은데? 여러분, 이것도 이쁘지 않아요? 이 배경지도 별 모양이어가지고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버리지 말고. 네, 보세요, 여러분. 진짜 이쁘죠? 다이소 가야겠어요? 안 가야겠어요? 가야겠죠? 이거 그냥 핸드폰 뒤에다 붙여줘도 이쁠 것 같아.
이렇게 그냥 붙이는 거죠. 너무 예쁘지? 이렇게 다이소 신상 여섯 개를 같이 한번 열어봤고요. 처음에 키스컷 나온다 해가지고 와 대박이다 했는데 열어보니까 진짜 더 대박이고요. 일반 브랜드 문구 많이 사신 분들은 공감할 포인트지만 다이소 문구는 나중에 보면은 촌스러운 경향이 조금 있거든요. 근데 이번 이 여섯 가지 디자인 같은 경우는 진짜 잘 뽑았습니다. 나중에 봐도 그렇게 촌스럽다는 생각이 안 들 것 같아요. 특히 이 별 스티커랑 라인 스티커 이거를 진짜 강력 추천드리고요. 저는 그럼 이제 순돌이 산책 갔다 와서 활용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안녕! 다꾸하러 왔습니다. 이거는 에이 세븐 다이소 다이어리고요. 진짜 작년에 사가지고 너무 잘 썼어요. 요 정도 남았는데 꽤 많이 썼죠? 음, 이 다꾸도 이쁘지 않나요? 활용 다꾸 가보자고. 아까 붙여놓은 모조지 스티커부터 써볼까요? 와, 너무 예쁘다. 오늘 일기를 쓰려고 하는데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었거든요? 지난번에 활용한 디어홈도 섞어가지고 다꾸를 해볼게요. 이거 잘라볼까? 신상 되게 빨리 구하지 않았나요? 구독자분이 저한테 이거 나왔다고 디엠을 보내주신 거예요. 구매 대행을 요청해가지고 이렇게 신상을 빨리 만날 수 있었습니다. 구매 대행 해주신 구독자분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대가 없었으면 이렇게 빨리 하울을 하지 못했을 것이야. 감사합니다. 무난한 클로바를 먼저 써주겠음. 이렇게. 이거 말고 하얀 색깔 없나? 아. 와, 방금 산책하면서 모기 물렸어요. 와, 이렇게 됐어. 아니, 제발 무지속지 내주면 안 되겠니, 다이소야? 왜 항상 이렇게 패턴이 있는 거니? 이거 패턴 활용한 사람 별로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지난번에 하울한 다이소 편지지를 바탕에 좀 깔아줘야겠습니다. 제가 푸르딩딩 획기 논다는 말이 이런 겁니다. 이 편지지 보면은 색깔이 좀 탁하죠? 모조지는 생각보다 안 탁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아, 곳에 또 뗐다고 이렇게 또 주름이 갔네. 디어홈이 너무 노랑노랑해가지고 아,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파란 색깔 그냥 끼얹어봐. 일단 모조지를 여기저기 붙여주고 시작할게요. 막 붙여도 이쁘죠? 이렇게. 이렇게 대충 붙여주고 시작을 합시다. 남은 부분은 이쪽에다가. 제가 사실 모조지 활용을 잘 못해요. 잘 안 써봐가지고. 다꾸는 계속 꾸며봐야 아니까 일단 킵 고잉 하겠습니다. 이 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진짜 이뻐. 우, 예뻐. 월요일을 지워주고 오늘 날짜를 써봅시다. 아, 이 라인 너무 이쁘지 않아? 진짜 예뻐요. 날짜 키스컷부터 이렇게 써줄게요.
솔직히 무난해요. 막 엄청 예쁘진 않아, 이거는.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게 메리트가 큰 거지 막 엄청나게 예쁘진 않습니다. 개인의 취향입니다. 근데 이렇게 색깔이 다르면 단점이, 만약에 여기서 알파벳을 썼어. 그러면 다음 패턴을 또 갖다가 써야 돼요. 안 그러면은 색 조합이 이상하게 돼. 지금 초록 색깔 알이 없어가지고 다른 걸 써야 되거든요. 이렇게 갑자기 노란색이 튀어나오는 거야. 이게 조합이 잘 되면 예쁜데 좀 애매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Y, Y, Y. R만 요색이면 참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귀찮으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오늘 집에 누워만 있어가지고. 아, 디어홈 너무 예쁘다. 마스킹 테이프를 써보겠어. 한글 스티커도 써볼까요? 어제 동생들을 저희 집에 초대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새벽까지 술 먹다가 아침에 힘들게 일어났습니다. 아, 이거 봐. 또 시옷이 없어. 검정색으로 쓰고 싶은데. 그럼 그냥 니은을 거꾸로 해볼까? 이렇게. 어, 은근히 어울려. 닝닝닝닝닝. 닝이 또 없어, 니은이. 니은이 왜 없냐고. 이렇게 또 새 거를 꺼내야 돼. 귀찮아. 어, 근데 글씨체 또 이렇게 붙이니까 이쁜 것 같은데? 이응이 또 없어서 여기서 꺼내야 돼요. 꺼내는 게 진짜 귀찮아요. 음, 어때요? 좋아? 이 정도면 괜찮죠? 괜찮은데? 뽀짝이도 옆에 이렇게 붙여주고, 이제 라인 스티커를 요런 데 있죠? 애매한데. 여기 이렇게 깔아주는 거죠. 너무 예뻐. 너무너무 예뻐. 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 아, 다이소가 맞다. 별 키스컷 이거 내줬었지. 아, 맞다. 이것도 진짜 감탄하면서 썼었는데 이거 깜빡하고 있었네. 이걸 잊고 있었어. 이것도 진짜 이쁘거든요? 다이소 키티를 좀 붙여보겠습니다. 마스킹 재질이라 뒤에 비칠 것 같아가지고 오려서 테이프 칠해서 붙여줄게요. 동생 두 명이랑 동생 여자친구랑 해서 다섯 명이서 놀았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도파민이 최고조로 자극됐어요. 아침에 얘네들 가니까 너무 아쉽더라고요. 근데 저 소름 끼쳤잖아요. 그 첫째 동생이 저랑 하는 짓이 똑같아요. 아, 이래서 피는 못 속이는구나. 여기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귀엽죠? 여기에는 장소를 쓰겠어. 펠트 스티커 하나 써보겠습니다. 이뻐 죽겠어. 아침으로 다 같이 육개장을 시켜 먹었습니다. 이응이 또 없어가지고 육개장. 구독자분이 다이소 키스컷 보내주시면서 이렇게 본인 소장의 키스컷도 같이 보내주셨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 그래서 이걸 좀 같이 써볼게요. 제가 키스컷 하울하면서 말한 이 고전 느낌의 폰트가 이런 느낌이에요. 비슷하죠? 글씨체. 여기저기 별 뿌리기. 이번엔 이 라인을 붙여볼까요? 진짜 붙일 때마다 예쁘다는 말밖에 말이 안 나오네. 밥을 먹고 남편은 출근하는 날이어가지고 가고 저희끼리 누워가지고 유튜브 봤습니다. 진짜 한량 같죠? 너무 평화롭고 좋았어. 역마살로드는 제가 예전에 한번 추천드린 적 있는 유튜브인데 실제로 다큐멘터리 찍으시던 그런 분들이 유튜브 하시는 거거든요. 쉽게 접할 수 없는 아프리카나 막 좀 무서운데? 그런 데 많이 가셔가지고 재밌어요. 제가 다큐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 동생들도 다 <laughs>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제 남편은 다큐멘터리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건 테두리가 예뻐가지고 붙여볼게요. 펠트 스티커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이 주전자를 드디어 쓸 때가 온 것 같아. 너무 귀여워. 이 키스컷 이쁘다. 이게 여기저기 붙여주기 좋은 것 같은데요? 얌. 이거 포카 인덱스인데 여기 붙이면 어떨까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가겠습니다. 뭔가 글쓰기가 애매해. 아랫부분이 허전해가지고 good day라고 좀 붙여보겠습니다. 그냥 good만 써줄게요. 알파벳 붙이기 귀찮아. 어, 방금 단점을 찾았습니다. 알파벳 키스컷에. 이 살짝 코팅된 게 잘 벗겨지네요. 살짝 옮겨주려고 들어줬는데 이게 그냥 벗겨져 버렸어. 첫째 장은 이렇게 꾸며줬고요. 옆으로 넘어가 볼게요. 와, 근데 다이소 이거 키스컷 냈는데 또 월요일날 전통 시리즈 나오잖아요. 또 그거 사러 다녀야 되네. 제 컨텐츠가 마를 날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끝내면 저거 해야 되고 저거 끝내면 이거 해야 되고. 다이소 덕분에 아주 부지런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누워있다가 애들 가고 저랑 순돌이만 남았습니다. 집이 엄청나게 시끄럽다가 다들 가니까 되게 허전하더라고요. 명절 때 본가 내려가면은 엄마랑 아빠가 너네 없으면 조용해가지고 또 심심하다 이랬는데 뭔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근데 또 아쉬워야지 다음이 또 재밌는 거니까. 이번에도 펠트 스티커. 아, 이거 왜 이렇게 이쁘지? 구름 같지 않아요? 진짜 구름? 이렇게 애매한 곳은 라인 테이프. 순돌이랑 아주 꿀잠을 잤습니다. 순돌이도 이제 다들 가니까 긴장이 풀렸는지 아주.
지금 별이 너무 많아서 별 떡칠하는 것 같아. 자다 일어나서 유튜브 보는데 불닭볶음면이 뜨는 거예요. 너무 먹고 싶은데 사러 가기 너무 귀찮은 거지. 근데 집에 불닭 소스가 있었거든요. 오징어 짬뽕 면에다가 불닭 소스 넣어가지고 만들어 먹었는데 확실히 불닭볶음면 라면 그 자체가 맛있더라고요. 불닭 소스로만 만들면은 맵기만 하고 좀 싱거워. 그래서 막 참치 액젓 넣고 뭐 이거 넣고 저거 넣고. 그리고 다이소 하울 써야지. 다들 다이소 신상 뜨면은 디엠이 한 열 개는 오는 것 같아. 후손님 보셨어요? 막 이러면서. 제 채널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갑니다. 사실 이 빨간 체크를 쓰고 싶은데 이 무드랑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못 쓰고 있어요. 이걸로 이렇게 두 줄 정도? 여기다 하나 더. 요것도 다이소 스티커인데 여기 초록색이어서 어울릴 것 같아. 이런 별 스티커도. 음, 귀엽다. 저는 나는 솔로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laughs> 예전에도 영상에서 많이 언급하긴 했는데 이번 거 너무 재밌어가지고 돌싱 특집은 진짜 무조건 재밌거든요. 밀린 거를 오늘 싹 다 봤습니다. 나솔도 재밌고 나솔 사계도 재밌고 지복행도 재밌어. 이건 구독자분에게 받은 선물이에요. 고마워요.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런 것도 있어. 너무 귀엽죠? 여기 붙이면 너무 예쁠 것 같죠? 하나만 붙여볼까? 어디 건지는 다 모르겠습니다. 요즘 제가 문구를 잘 안 사가지고 하나도 몰라. 어, 너무 귀엽다. 그쵸? 너무 귀엽죠? 밀, 린, 나솔. 공중 풀테이프, 공중 풀테이프. 얘가 막 격파하러 가는 것 같죠? 바쁘게. 판, 이렇게. 음, 깔끔하고 더 나은 것 같아. 이렇게 두 겹으로 붙이면 마스킹 테이프 같아. 오늘 진짜 너무 피곤했는데 그래도 다이소 덕분에 이렇게 다꾸를 하게 됐네요. 다이소 신상으로 이렇게 다꾸를 해봤고요. 지금 술이 덜 깬 것 같아가지고 이게 이쁜 건지 안 예쁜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의 다이소 쇼핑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부터 시작이야 이꾸소 타이어 다이어리 꾸미기 한다면 이꾸소 Too much 다꾸 하면 이꾸소 쓰레기 다꾸 해도 이꾸소 이꾸소와 함께라면 다꾸가 두배 즐거워요.